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8번 메스테리맨 게이트 이탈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초반에는 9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달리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는 5번 아노로즈, 그리고 그 안쪽에서 4번 석세스 모카 최영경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면서 이 세 마리의 선두권, 뒤쪽에서는 10번 블랙볼트 박재희 기수와 함께 4위로 따라가고 안쪽 3번 신촌독수리, 바깥쪽에서는 7번 질주열정 가운데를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2번 판타스틱 블루, 안쪽에서 1번 블루모, 가운데에서는 11번 록앤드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8번 메스테리맨과 안쪽 6번 블랙웨이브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3코너를 가장 먼저 진입하고 있는 9번 레몬파이입니다. 서승훈 기수와의 첫 번째 호흡, 9번 레몬파이가 가장 먼저 코너주로 진입하고 있고 안쪽에서 4번 석세스 모카, 바깥쪽에서 5번 아너로드, 이 두 마리가 2선을 구축하면서 세 마리의 선두권, 그 뒤쪽에서는 3번 신촌독수리, 가운데에서는 첫승 도전에 나서 있는 7번 질주열정, 바깥쪽 10번 블랙볼트 박재희 기수와 함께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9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석세스 모카, 바깥쪽에서는 9번 레몬파이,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레몬파이가 현재까지는 조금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 4번 석세스 모카, 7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는 4번 석세스 모카가 9번 레몬파이를 추격하면서 이 두 마리가 1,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7번 질주열정과 가운데 11번 록앤드롤, 이 두 마리가 3위권 다툼, 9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격차를 여유있게 벌리고 있습니다. 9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우승을 맛봤습니다. 뒤쪽에서는 4번 석세스 모카, 그리고 11번 록앤드롤까지. 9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부경 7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서승훈 기수는 오늘만 네 번째 승리입니다. 부경 7경주 경마 팬들의 관심 그대로 9번 레몬파이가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9번 레몬파이 격차를 벌리면서 여유롭게 통과했습니다. 4번 석세스 모카, 그 뒤쪽에서 11번 록앤드롤, 9번, 4번, 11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부경 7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600